배추 속에 무 껴놓은 것들 다 드셨나요? 혹시 다 드시고 더 생각이 나시면 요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요거 해갖고 일주일 만에 잡숴도 정말 묵은지처럼 맛있어요. 아삭아삭하고. 지금 무덜도 비싸고 배추도 비싸고 너무 비싸잖아요. 혹시 김치가 아니면 간이 딱 맞으면 살짝 소금을 절여놨다 넣어도 되거든요. 근데 나는 그냥 넣겠습니다. 나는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심심하게 해서 먹을게요. 나는 이렇게 해갖고 김치를 옆으로 제켜놓고 일주일째 코도가 빠져 있어갖고 김치가 너무 많이 익었어요. 요거를 깔으시면 돼요. 요렇게 해갖고 일주일 있다 잡숴보세요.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깜빡하고 지금 열흘 지났어요.
저번에 배추 국물이 조금 부족했었잖아요. 물이 조금 흥건해졌네요. 싱싱하죠? 이렇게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한번 잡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김치 국물이 남으셨으면 이렇게 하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원래 나는 니피를 요렇게 하고 니피를 막 두세 번 해먹거든요. 지금 두 번째 해는 건데 이거를 겨울에 몇 번 해먹어도 정말 똑같은 맛이에요. 요렇게 밥하고 이거 껴서 밥하고 무하고 음, 이렇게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